축복합니다. 시간 기도로 준비하기 앞서서 기도로 또 다시 한번 준비하기 원해요. 아직 많은 자리가 많이 비어있는데 오늘 아마 생일자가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요. 자리가 많이 비어있는데 우리가 약간 분주한 마음이 있고 아직 붕 떠있는 마음이 있고 예배를 들어왔기, 예배를 드리고 여기 왔기 때문에 아직 복잡한 마음의 심경들과 변화들이 있을 거라고 믿어요. 아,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 이 시간 이 예배를 놓고 우리의 마음을 정결케 하는 기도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 예배의 주인이 되어 주옵시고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온전히 주님만이 내 삶의 주인됨을 고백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이 시간 사람이 드러나는 시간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우리 땅을 적시는 그 보혈만이 드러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네, 여러분 이제 다니엘 세일의 기도회 잘 드리고 계신가요? 네, 몇 분도 안 계시네요. 네, 한두 분 계신 것 같은데 네, 저도 다니엘 세일의 기도회를 참 은혜로 이번, 이번 다니엘 세일 좀 약간 특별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니엘 세일의 기도회를 기도로서 많이 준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좀 많이 느끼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된 참 귀한 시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다니엘 세일을 안 드리, 아직 안 들으신 분이 계신다면 네, 강추드립니다. 어, 제가 다니엘 세일을 기도하면서 또 이 예배를 또 기도로 준비하면서 들었던 마음이 있었어요. 그 받았던 마음을 가지고 이 시간 그 말씀을 나눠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제 저녁에 그 말씀을 나누기 전에 저를 먼저 돌아보게 하신 하나님을 봤었거든요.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요. 제가 이 자리에 서기까지 참 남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재단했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뭐 엘더로서 또 선임 엘더로서 이 자리에 서기엔 참 부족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옆에 있는 사람들, 옆에 있는 친구들을 판단하고 평가하고 또 때로는 정죄하고 또 내 기준으로 그 사람들을 가둬놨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 생각이 느껴지자마자 하나님 앞에 너무 죄송스러운 거예요. 아, 하나님, 제가 이 자리에 정말 설 수 없는 사람이군요. 내가 진짜 부족한 죄인이군요. 내가 남들을 판단하는 죄뿐만 아니라 다른 죄도 참 많이 짓는데요. 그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 단세 중에 제가 뭐 잘 평소에는 잘 안 보는 말씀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혹시 두 렙돈이라는 두 렙돈의 헌금이라는 구절 잘 아시나요, 여러분? 네, 성경 많이 같이 봅시다. <laughs> 네, 두 렙돈이라는 성경 구절이 있어요. 근데 그 렙돈이라는 게 얼마일까라는 생각이 좀 예전부터 궁금했었거든요. 그 두 렙돈이 얼마의 수치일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참 감사하게도 은혜 가운데 제가 책을 보는데 그 두 렙돈의 가치에 대해서 그 나온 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게 얼마일까 얼마일까 해보니까 두 렙돈이 뭐에 몇 배고 뭐에 몇 분의 몇이고 뭐에 몇 분의 몇이었는데 뭐 제가 알기로는 뭐 우리 하루 일당이 한 십만 원 잡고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잡고 거기에 뭐 십육분의 일에 또 거기에 사분의 일에 이분의 일에 막 계산해보니까 두 렙돈이라는 돈 자체가 천이백 원 정도의 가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성전에서 두렙돈의 과부가 두렙돈의 전부인 재산을 가지고 두렙돈을 땡그랑 했을 때 그게 천이백 원 정도의 가치더라고요. 무슨 의미냐면 빠, 지금 돈으로 따지면 빵이랑 우유 하나 딱 사 먹으면 끝나는 돈을 그 과부가 다 딱 자기 전부라고 생각하고 던졌더라고요. 근데 그걸 보면서 제가 뭘 느꼈냐면요, 하나님 참 감사했어요. 아, 한번 성경 말씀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 사십삼 절입니다. 시작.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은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아멘. 여러분의 두렙돈이 어떤 건지 물어보고 싶어요. 어, 다른 것도 많이 있겠죠. 그 부족한 생각, 부족한 마음, 뭐 아니면 내가 가진 정말 현금, 내 얼마의 현금의 돈이 될 수 있고요. 저는 여기 예배 드리기 전까지 두렙돈의 의미를 생각해 보다가 그거였어요. 회개였어요. 회개. 제가 드릴 수 있는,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건 참 보잘것없는 이 회개였어요. 제가 참 부족한 사람이군요. 여전히 오늘도 죄를 짓고 오늘도 남을 편, 평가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그런 약한 사람이군요 하면 두렙돈에 돈을 땡그랑 던졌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헌금함에 넣는 돈에 너가 이 예루살렘 모든 사람보다 가장 큰 액수를 넣었도다. 우리 하나님 우리 마음 잘 아십니다. 저는 그 하나님을 너무 사랑해요. 여러분, 이 시간에 오늘 주제가 뭔지 아세요 혹시? 아, 네. <laughs> 광고 많이 했을 텐데 잘 모르시나 보네요. 오늘 주보 보시면 회복이라는 주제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 형빈 형제께서 오늘 인도에서 있었던 일들을 이야, 이야기하면서 오늘 회복이라는 주제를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요. 어, 여러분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뭐 저는 진짜 잘 모르겠어요. 어떤 분은 되게 편한 마음, 가벼운 마음으로 오실 수도 있고요. 어떤 분은 저같이 그냥 정말 두렙돈에 돈 하나 들고 가지고 아, 그냥 하나님 앞에 어쩔 수 없이 딱 드리는 마음이 있을 거고요. 저는 그 마음을 다 알지 못해요. 하지만 이런 마음이 있잖아요. 우리가 주님을 알면서 아, 주님을 위해서 좀 큰 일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들 한 번씩 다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본인을 위해서 큰 일을 하길 바라지 않아요. 왜냐하면 오늘 설교 말씀과 아니면 찬양에서 나왔듯이 하나님 이미 크고 위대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드려야 될까, 우리가 무엇을 앞에 낮춰야 될까 생각했을 때 오늘 이 두렙돈이 많이 생각나더라고요. 이 시간 어, 예배를 드리기에 앞서서 그리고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고 싶은 내용은요, 본인의 두렙돈들을 떠올렸으면 좋겠어요. 나는 어떤 두렙돈을 가지고 있는가? 나의 부족한 마음, 또 회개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나도 저 엘더처럼 남을 판단하고 평가하진 않는가? 또 재단하진 않는가? 또 혹은 마음이 되게 어렵고 힘든 와중에서 그냥 하나님 없다고 그렇게 고백하며 살고 있진 않는가? 여러분의 마음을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 그래서 한 가지를 놓고 함께 기도하고 찬양팀 나올 때까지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그 한 가지의 기도 제목은 아까도 말했다시피 그 두렙돈을 놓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예배 가운데 정말 위대하신 하나님만, 오늘 서현빈 형제가 나와서 간증과 말씀을 전하지만 서현빈 형제에 넘어서 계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역사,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참 회복을 얻고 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이름 한번 부르시고 기도로 예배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두렙돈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너무 부족하고 연약하기에 우리가 주께 드릴 것은 이 두렙돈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가장 크다고 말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부족한 마음도 가장 크게 여겨주신 그 하나님을 믿기에 오늘 주 앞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드리고 나아가기 원하오니 주님, 이 시간 현빈 통해, 현빈 형제를 통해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통해 우리가 참 회복을 얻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옵시고 이끌어 주옵소서.